당신은 혹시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시키기 전에 계좌 잔액을 확인해 본 적이 있나요? 주변을 둘러보면 마치 당신만 유일하게 돈 걱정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인스타그램을 스크롤하면 친구들은 제주도 호텔에서 인증샷을 올리고, 동료는 새 외제차를 자랑하고, 지인들은 10만 원짜리 한우 먹방을 올리는데, 당신은 여기서 마트 세일 행사에 살 수 있는 라면 종류를 고민하고 있진 않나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혹시 당신만 몰래 가난해진 건가요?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는 돈 버는 비법이 있는데 당신만 모르고 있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민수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왜 주변 사람들보다 항상 가난해 보이는지, 그리고 실제 한국 사회의 재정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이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절대 예상하지 못했던 재정 심리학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신용카드와 소비 심리학. 먼저 충격적인 사실부터 알려드릴게요. 최근 한국 금융 데이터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3명 중 1명은 매달 신용카드 대금을 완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매달 빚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이 사람들 대부분이 그 사실에 특별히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영원히 빚을 지는 것에 평화를 이룬 상태로 살아갑니다. 잠시 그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밤에 예산 걱정으로 잠을 못 이룰 때 다른 사람들은 마치 마법처럼 돈을 찍어내는 기계인 양 신용카드를 휘두르며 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마치 로또에 당첨된 사람처럼 자신감 있게 카드를 긁지만 사실은 사채업자도 부러워할 만한 이자율로 더 깊은 빚구덩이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신용카드 리볼빙 이자율은 14%에서 19% 수준이며 카드로는 20% 가까이 됩니다. 이 말은 지난달 그들이 카드로 결제한 고급 식당 저녁 식사 비용이 실제로는 그 두 배의 가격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제가 오늘을 살고 내일에 내가 알아서 처리하겠지라고 부르는 심리와 연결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심리적 분리 기술을 완벽하게 마스터했습니다. 그들은 미래의 자신이 마법처럼 더 많은 돈을 벌어서 오늘의 과소비를 해결해 줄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마치 미래의 자신이 갑자기 초능력을 개발하거나 로또에 당첨될 거라고 믿는 것과 같죠. 스포일러 알려드리자면 미래의 당신은 아마도 같은 수입에 훨씬 더 많은 원망만 품게 될 겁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상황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이제 당신과 비슷한 월급을 받는 동료가 어떻게 모든 것을 여유롭게 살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부업 경제와 보이지 않는 수입.
당신을 놀라게 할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부업을 가진 한국인은 약 30에서 40%이며 월평균 추가 수입은 50만에서 100만 원 수준입니다. 이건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단일 수입원을 가진 당신이 자책하기 전에 이 추가 수입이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퇴근 후 넷플릭스를 보며 실제로 휴식을 취하는 동안 부유해 보이는 당신의 동료는 아마도 배달 앱을 운전하거나 온라인에서 제품을 판매하거나 프리랜서 일을 하거나 다른 부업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저녁 시간과 주말을 추가 수입과 맞바꾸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싼 점심을 사 먹거나 주말 여행을 예약하는 것을 볼 때 그들이 아마도 당신이 자고 있을 때 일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재밌는 점은 부업을 가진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제로 기본적인 생존을 위해 그 추가 돈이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그들의 재미돈, 즉 죄책감 없이 쓸 수 있는 자금입니다. 이것은 주 수입에 대해 가질 수 있는 심리적 장벽 없이 부업 수입을 지출할 수 있는 흥미로운 심리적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오래된 자켓 주머니에서 10,000원을 찾은 것과 같습니다. 다만 그것이 매달 발생하고 10,000원 대신 80만 원이라는 점이 다르죠. 선택적 소비와 재정적 착시. 하지만 이 퍼즐에는 더 많은 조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특정 영역의 소비에서는 뛰어나지만 다른 영역에서는 의문의 부재를 보이는 현상을 눈치채신 적 있나요? 마치 그들이 이상한 재정적 두더지 잡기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고급 여행지에 가는 것처럼 보이는 친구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그들의 옷장을 보면 같은 5벌의 옷을 돌려 입거나 주로 아울렛에서만 쇼핑하거나 아직도 5년 전 출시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당신은 옷장이 고급 부티크처럼 보이는 사람을 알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5,000원 이상의 식당에서 저녁을 먹자고 제안하면 갑자기 그들은 엄격한 라면 다이어트 중이라는 것을 기억해냅니다. 또는 잡지에 나올 법한 집을 막 구입한 동료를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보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이제 모기지 상환이 월급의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매일 참치 김밥을 점심으로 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인간 심리학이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에 주목하는 이상한 경향이 있지만 그것을 얻기 위해 포기한 것은 보지 못합니다. 마치 우리 뇌가 화려한 물건에 집중하도록 프로그래밍되어 있고 배후에서 일어나는 희생은 완전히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새 차를 보지만 그들이 그 할부금을 감당하기 위해 주 70시간을 일한다는 사실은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비싼 옷에 주목하지만 그들이 3년간 휴가를 가지 못했다는 사실을 놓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신처럼 중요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차이점은 그들의 선택이 당신이 보지 못하거나 생각하지 않는 영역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집은 부자지만 현금은 부족하거나 훌륭한 사회생활을 가지고 있지만 퇴직 계좌는 황무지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길 건너 김 씨에게서 빌려 이웃 박 씨에게 갚고 있습니다. 다만 그들은 다른 김 씨와 박 씨를 선택하고 있을 뿐입니다. 재정적 환상과 현실. 여기 당신의 머리를 정말 혼란스럽게 할 무언가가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가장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중 일부는 실제로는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재정적 공연자처럼 쇼를 펼치고 있으며 당신은 객석에 앉아 그 마술이 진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실제 재정적 안정을 희생하더라도 특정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낍니다. 이것은 제가 성공할 때까지 가짜로 꾸미는 재정적 함정이라고 부르는 것을 만듭니다. 사람들은 가지고 있지 않은 돈을 필요하지 않은 것에 써서 사실 그렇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인상을 주려고 합니다. 이것은 모두가 부자인 척하는 연극에 참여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자신이 실제로 파산 상태라는 것을 먼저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정말 놀라운 점은 이 현상이 저소득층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장 인상적으로 보이는 라이프스타일 중 일부는 부채, 가족 돈 또는 지속 불가능한 소비 패턴으로 자금을 조달하고 있습니다. 고급차와 디자이너 물건을 가진 사람이 훨씬 더 비싼 급여와 유지해야 할 훨씬 더 비싼 라이프스타일로 월급에서 월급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이 상황을 무한히 악화시켰습니다. 사람들은 하이라이트만 보여주도록 자신의 삶을 curation하고 있으며 우리는 우리의 무대 뒤 현실을 다른 사람들의 신중하게 편집된 공연과 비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휴가 사진을 보지만 그것을 가능하게 한 수개월의 저축이나 신용카드 부채는 보지 못합니다. 당신은 레스토랑 식사를 보지만 그 후에 몇 주간 남은 음식을 먹는 모습은 보지 못합니다. 마치 모든 사람이 자신의 삶을 고급 잡지 스프레드처럼 보이게 하는 전문 사진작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들은 완벽한 각도의 아보카도 토스트 사진을 찍기 위해 20분을 소비하면서 바닥에 매트리스만 있는 원룸에서 그것을 먹고 있다는 사실은 편리하게 잘라냅니다. 진정한 부와 조용한 부자. 하지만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자인 사람들, 은행에 실제 돈이 있는 사람들은 종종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진정한 부는 놀랍도록 조용하고 지루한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재정적인 불꽃놀이 쇼를 펼치는 동안 정말 부유한 사람들은 구석에 앉아 10년 된 스웨터를 입고 특별하지 않지만 신뢰할 수 있는 차를 운전하며 아마도 다른 모든 사람들이 왜 돈에 대해 그렇게 큰 소란을 피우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혹적인 역설을 만듭니다. 가장 부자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종종 가장 파산 상태이고, 실제로 부자인 사람들은 종종 할인 매장에서만 쇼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우주가 우리 모두에게 우주적인 농담을 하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비싼 저녁 식사 사진을 올리는 화려한 소비자는 예상치 못한 지출 하나만으로도 재정적 재앙에 처할 수 있는 반면, 다른 청바지를 입은 사람은 전체 레스토랑을 살 만큼 충분한 돈을 저축했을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들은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돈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치 깃발처럼 그것을 흔들어 보여줄 필요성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슈퍼마켓에서 낯선 사람들에게 인상을 주려고 하거나 SNS에서 고등학교 동창들을 질투하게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제 재정적 안정이 있기 때문에 재정적 인정에 대한 심리적 필요성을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은행장에 억 원 이상이 있다면 당신은 정말로 디자이너 핸드백을 자랑하는 것에 신경을 쓸까요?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자신에게 주의를 끌지 않는 것과 아마도 그 1억 원을 2억 원으로 만드는 방법을 더 걱정할 것입니다. 부를 과시하려는 필요성은 종종 불안정함에서 오는 것이지 풍요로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출발점과 현실적인 환경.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놓치는 또 다른 중요한 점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사람이 다른 시작점에서 여정을 시작했으며 그 시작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하고 싶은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부모가 대학 등록금을 내주고 빚 없이 졸업하고 집 계약금을 모으기 위해 부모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학교를 다니기 위해 세 가지 일을 했고 이미 재정적으로 불리한 위치에서 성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일부는 화려하지 않지만 실용적인 직업을 선택하여 재정적 안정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전문 유니콘 조련사만큼 보수가 좋은 분야에서 자신의 열정을 따랐습니다. 일부는 경기 호황기에 취업 시장에 진입하거나 집값이 미친 듯이 오르기 전에 집을 구입하는 등 타이밍에 운이 좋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불경기 동안 졸업하거나 집값이 역사적으로 높았을 때 첫 집을 사려고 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외부에서 볼 때 공평해 보이는 게임판이 실제로는 모든 사람이 다른 지점에서 시작하고 다른 규칙을 가지며 때로는 완전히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게임과 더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알아낸 것처럼 보이는 그 사람은 당신이 전혀 알지 못했던 엄청난 헤드스타트를 가졌을 수 있습니다. 재정적 취약성과 소셜미디어의 거짓말.
여기 당신의 상황에 대해 기분이 나아질 만한 것이 있습니다. 한국인의 상당 부분이 긴급 상황에서 100만 원도 마련하지 못합니다. 이건 오타가 아닙니다. 우리는 괜찮은 직업, 대학 학위, 중산층 라이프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자동차 수리 한 번으로 재정적 공황 상태에 빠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돈에 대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적어도 당신은 꽤 붐비는 것 같은 배에 혼자가 아닙니다. 정말 미친 부분은 이러한 재정적으로 취약한 사람들 중 많은 수가 소셜미디어에서 크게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좌 계좌에 2만 3천 원을 가지고 있고 신용카드가 거절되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비싼 레스토랑의 사진을 올리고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영감을 주는 최고의 삶에 대한 인용구를 게시하면서 재정적 러시안 룰렛을 하는 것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돈과의 관계 변화하기. 하지만 여기서 고무와 도로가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실제 부를 쌓는 사람들과 단지 부유해 보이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비밀은 더 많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해롭지는 않겠지만요. 그것은 돈 자체와 완전히 다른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돈을 가능한 한 빨리 지출해야 하는 것으로 보는 대신 부유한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을 위해 일할 수 있는 도구로 봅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깨닫지 못하는 것을 이해합니다. 오늘 저축하고 투자하는 모든 원은 영원히 당신을 위해 일하는 작은 직원을 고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직원은 처음에는 열심히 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1년에 몇백 원을 벌 뿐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직원들은 증가하고 더 많이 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당신이 잠자는 동안에도 수입을 창출하는 원 직원들의 전체 인력을 갖게 됩니다. 한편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그들이 고용할 수 있는 만큼 빨리 직원들을 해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급여를 받고 즉시 가치를 잃는 물건에 지출한 다음 왜 재정적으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지 궁금해합니다. 이것은 작업자 팀을 고용한 다음 즉시 그들 모두에게 집에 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축과 지출 사이의 심리학은 절대적으로 매혹적입니다. 무언가를 구매할 때 당신은 즉각적인 만족감을 얻습니다. 당신의 뇌는 행복한 화학 물질을 방출합니다. 당신은 잠시 기분이 좋아지고 그런 다음 끝납니다. 하지만 돈을 저축하거나 투자할 때 즉각적인 만족감은 없습니다. 사실 당신이 원했던 것을 사지 않음으로써 자신을 처벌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부를 구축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뇌는 기본적으로 즉각적인 만족을 위해 프로그래밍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부 구축은 모두 지연된 만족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앞에 놓인 간식을 무시하도록 강아지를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나중에 더 큰 간식을 약속하지만 강아지는 나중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돈에 관해서는 당신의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정적 착시와 가족 돈. 하지만 사람들의 머리를 정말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돈이 어떻게 작동한다고 생각하는 방식과 실제로 작동하는 방식 사이의 간격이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가 돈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실제로 돈이 있을 것이라고 가정합니다. 그것은 행복해 보이는 모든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하거나 자신감 있어 보이는 모든 사람이 실제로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고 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종종 완전히 반대입니다. 저는 한번 고급 외제차를 운전하고 비싼 시계를 차고 항상 저녁 식사 계산서를 처리하는 사람을 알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가 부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기본적으로 자신의 신용카드로 1인 폰지 사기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전체 카드의 집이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다른 카드 간의 잔액을 이리저리 옮기고 있었죠. 그의 월 최소 납부액은 대부분 사람들의 월세보다 높았지만 그는 진실을 인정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그 연기를 계속했습니다. 이런 종류의 재정적 연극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흔합니다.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부유한 사람 역할을 하는 메소드 배우입니다. 다만 공연이 결코 끝나지 않고 평가는 끔찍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만든 캐릭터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거짓말을 살아왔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당신의 머리를 정말 구울 무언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가족 돈에 관해서요. 이것은 아마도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가장 큰 보이지 않는 요소지만 일부 사람들이 삶을 미끄러지듯 살아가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모든 단계에서 고군분투하는 이유를 많이 설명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제가 스텔스 부라고 부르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부모님은 억만장자가 아닐 수 있지만 자동차 보험, 휴대폰 요금, 건강보험, 심지어 월세까지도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매월 그들의 급여에서 나오지 않아도 되는 수십만 원 혹은 수백만 원입니다. 또는 그들의 조부모가 그들에게 조용히 생활 방식을 보충하는 데 사용하는 돈을 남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상속돈으로 페라리를 사지 않을 수 있지만 추가로 2천만 원이나 3천만 원이 계좌에 앉아 있으면 재정적 결정에 접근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것은 마치 누군가가 치트코드를 활성화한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다른 모든 사람들은 보통 난이도 수준에서 힘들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족 재정 지원의 정말 교묘한 부분은 외부인에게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부모님이 여전히 건강보험을 부담하고 있다거나 서울 전세나 매매를 준비하는 2030세대 중 다수가 부모님으로부터 평균 3천만 5천만 원의 지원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가볍게 언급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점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합적으로 증가하여 실제로는 우월한 재정적 시작 조건에 불과한 것을 마치 우월한 재정적 관리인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소비와 행복의 심리학. 하지만 소비의 심리학으로 돌아가 봅시다. 왜냐하면 여기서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과 행복에 대해 완전히 거꾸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돈을 쓰는 것이 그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돈을 저축하는 것이 그들을 불행하게 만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는 일관되게 돈을 저축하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버는 모든 것을 쓰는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치 우리가 행복으로 가는 길이 쇼핑몰을 직접 통과한다고 스스로를 설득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재정적 안정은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의 가장 강력한 예측 변수 중 하나입니다. 은행에 돈을 갖는 것은 당신을 더 부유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더 잘 자고 배우자와 덜 싸우고 미래에 대해 덜 걱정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반드시 가져야 한다는 정말 설득력 있는 광고를 막 본 사람에게 그것을 설명해 보세요. 광고 산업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심리적 약점을 우리에게 대항하여 무기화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그들의 제품 없이는 불완전하다고 느끼게 하는 방법, 인위적인 긴급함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물건을 사는 것이 어떻게든 우리의 정체성의 표현이라고 우리가 믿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마치 그들이 우리의 뇌에 해킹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돈으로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원하게 하는 악성 소프트웨어를 설치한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는 이 모든 것을 경쟁 스포츠로 바꾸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라이프스타일 게시물로 서로를 능가하려고 하며 이것은 눈에 띄는 소비의 이상한 군비 경쟁을 만듭니다. 사람들은 문자 그대로 소셜미디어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빚을 지고 있으며 이는 생각해보면 미친 일입니다. 그들은 아마도 자신의 라이프스타일 사진을 연출하느라 너무 바빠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인상을 주기 위해 특별히 만든 구매에 대한 이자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여기 당신의 마음을 날려버릴 무언가가 있습니다. 가장 비싸 보이는 콘텐츠를 가장 많이 게시하는 사람들 중 일부는 실제로 재정적으로 가장 절박합니다. 마치 진실을 인정하는 것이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그들이 공연을 두 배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부를 쌓는 것을 막고 있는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돈을 계속 써야 하는 사이클에 갇혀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재정적 어려움에 대해 정직함으로써 가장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숨겨야 한다는 가장 많은 압박을 느끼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한편 실제로 재정적으로 잘하고 있는 사람들은 종종 친구 그룹에서 부유한 사람으로 보이는 것과 관련된 사회적 복잡성을 다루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성공을 축소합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다른 모든 사람이 자신보다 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기묘한 상황을 만듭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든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마치 아무도 실제로 이해하지 못하는 농담을 모든 사람이 이해하는 척하는 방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혼란스럽다는 것을 인정하기에는 너무 부끄러워합니다. 진정한 부를 구축하는 방법. 하지만 여기서 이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이 실제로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당신이 보고 있는 대부분이 현실이 아니라 공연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당신은 당신의 무대 뒤 현실을 다른 모든 사람의 하이라이트 릴과 비교하는 것을 멈출 수 있습니다. 당신은 부의 외관 대신 실제 부를 구축하는 데 집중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무한히 더 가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당신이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면서 다른 모든 사람이 당신이 여전히 회원카드를 기다리고 있는 독점적인 백만장자 클럽에 초대받은 것처럼 느낄 때 그 사람들 대부분이 아마도 당신만큼 긴장하게 은행 잔고를 확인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차이점은 그들이 신중하게 curation된 인스타그램 게시물과 디자이너 부채 뒤에 그것을 숨기는 데 더 능숙하다는 것입니다. 가짜 부를 연기하는 대신 진정한 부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재정적 기초가 신용카드와 희망적인 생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단단하다는 것을 알고 밤에 더 잘 잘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특유의 경제 압박감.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이러한 재정적 환상이 더욱 심각합니다. 우리나라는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그 과정에서 빨리빨리 문화와 함께 외적인 성공을 보여주는 것에 대한 압박감이 커졌습니다. 서울의 강남에 사는 것, 명품 브랜드를 소유하는 것, 자녀를 유명한 학원에 보내는 것. 이 모든 것이 성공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부채를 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가계 부채율은 GDP 대비 약 104%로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것은 평범한 한국 가정이 연간 소득보다 더 많은 빚을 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빚의 상당 부분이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로 더 비싼 아파트를 구입하거나 주변 사람들처럼 보이기 위한 소비에 사용됩니다. 서울에서 월 300만 원 버는 직장인이 월세 100만 원, 교통비 20만 원, 식비 40만 원을 쓰면 남는 돈은 140만 원도 안 됩니다. 이런 현실에서 어떻게 저축을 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
2025년 기준 서울 평균 아파트 가격은 중위 가구 연소득의 약 16에서 18배 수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젊은이들은 벼락 거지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평생 일해도 집을 살 수 없다는 느낌을 표현하는 신조어죠. 그런데도 소셜미디어에서는 완벽한 강남 카페에서 찍은 사진, 최신 명품 가방, 고급 차량 인증샷으로 가득합니다. 이런 이미지들이 현실을 반영할까요? 아마도 일부는 그럴 수 있지만 대부분은 빚으로 만들어진 환상일 뿐입니다. 한국형 재정 전략과 해법. 그렇다면 우리 한국인들은 이런 재정적 환상의 세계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째, 비교의 함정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한국은 특히 서로를 비교하는 문화가 강합니다. 우리 아이는 몇 등 했어? 어느 대학 갔어? 어디 회사 다녀? 이런 질문들이 일상적인 대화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재정적 건강은 경쟁이 아닙니다. 당신의 상황, 목표, 가치관에 맞는 자신만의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한국의 독특한 세금 혜택과 정부 지원 프로그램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예를 들어 개인 종합자산관리계좌 ISA, 국민연금, 주택청약저축 등은 장기적인 재정 안정을 위한 좋은 도구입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꾸준히 자산을 쌓는 방법이죠. 셋째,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에서 벗어나 재정에 있어서는 천천히 꾸준히 접근법을 택하세요. 빠른 결과를 추구하는 것이 오히려 위험한 투자나 과도한 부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전통적인 한국의 계나 동아리 같은 커뮤니티 기반 저축 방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보세요. 비슷한 재정 목표를 가진 친구들과 함께 저축 모임을 만들어 서로 동기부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한국의 강한 가족 유대를 재정적 이점으로 활용하세요. 다세대 가구로 생활하거나 가족 간의 리소스를 공유하는 것은 서구 사회에서는 흔하지 않지만 한국에서는 자연스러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저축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것도 현명한 재정 전략의 하나입니다. 사실 당신이 소셜미디어에서 보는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의 대부분은 카드빚이, 숨겨진 가족 지원, 그리고 보이지 않는 희생으로 만들어진 환상일 뿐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종종 소문 없이 조용하게 삽니다. 그들은 경상북도 시골에서 30년 된 차를 타고 농협 모자를 쓰고 한 달에 두 번 마트 세일 때만 장을 보는 그 아저씨일 수도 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건물 몇 채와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당신이 재정적으로 뒤처진다고 느낄 때마다 기억하세요.
당신이 보는 것은 완전한 그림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재정 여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 여정에는 우리가 절대 보지 못하는 특권, 도전, 선택, 희생이 담겨 있습니다. 진정한 재정적 자유는 화려한 물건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걱정 없이 당신의 가치관에 맞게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항상 당신의 이웃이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사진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개인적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에는 여러분의 재정적 여정에서 가장 큰 도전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재정 팁을 공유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제작되었으며 개인 재정 상담이나 투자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며 과거의 성과가 미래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재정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항상 전문 재정 상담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전략이 모든 개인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각자의 상황에 맞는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